네, 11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문제는 선형대수 문제인데요. 주어진 행렬 A를 LU 인수분해하여 L을 얻었을 때, 다음과 같이 L을 얻었을 때 상부 삼각행렬 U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인데, 제가 행렬 A에 있는 원소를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1, 1, 1, 3, 1, 2, 1, 1, 1. 이 행렬을 가지고 제가 U를 만들어 볼 건데요. 첫 번째 행에서 두 번째 행으로 마이너스 3을 곱해서 더해 볼게요. 그러면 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첫 번째 행에서 세 번째 행으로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더해보면 0, 마이너스 2, 0이 나올 겁니다. 얘를 정리를 다시 해보면은 1, 1, 1, 0, 마이, 마 1, 0, 마이, 0 이렇게 될 거고, 이 상태에서 두 번째 행에서 세 번째 행으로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더해보면 0, 0, 1이 나오게 됩니다. 보기 좋게 다시 정리를 해보면 1, 1, 1, 0, 마 2, 마 1, 0, 0, 1 이렇게 나오게 됐네요. 그러면 얘가 U가 되겠죠? 이제 모든 원소의 합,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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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더하라는 뜻이니까 1, 1, 2는 소거가 될 거고, 이렇게 소거가 되겠죠? 그럼 남아있는 건 1밖에 없으니까 다 더해봤자 1밖에 안 되겠죠? 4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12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은 선형대수 문제인데요. 행렬 A와 B가 주어져 있고 행렬 AB를 곱한 것의 determinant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인데, 행렬 A, B를 곱해서 새로운 C라는 행렬을 만들었다고 해봅시다. 이 C의 determinant를 구해도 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A, B의 determinant는 성질에 의해서 A determinant와 B determinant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각각의 행렬식을 구해서 곱하는 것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행렬 A의 원소를 다시 한번 써보면은 0, 1, 6, 마이너스 4 이렇게 될 텐데, 행렬식 계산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첫 번째 행에서 세 번째 행으로 4를 곱해서 마이너스 4를 곱해서 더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2, 0이 될 거고요. 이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뽑아왔을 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하기 4, 1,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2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거를 계산해 보면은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8 빼기 13을 계산하면 21이 나오겠네요. 이게 행렬 A의 determinant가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다시 B 행렬의 모든 원소를 다시 한번 써보면 이렇게 될 거고요. 얘도 행렬식 계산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첫 번째 행에서 두 번째 행으로 곱하기 1 그냥 더해보겠습니다. 그러면 7, 0, 14가 될 거고 이거를 제가 이렇게 뽑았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에 여기 해당 위치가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로 가야겠죠? 마이너스 1에 곱하기 7, 14, 1, 3이 될 거고 얘를 계산을 해보면은 마이너스 1에 3, 7, 21 빼기 14니까 마이너스 7이 나오겠죠? 그러면 얘가 행렬 B의 determinant가 됩니다. 이 둘을 곱하면 되는 거니까 21 곱하기 마이너스 7은 마이너스 147이므로 1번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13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 문제는 행렬 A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AB를 곱했을 때 이게 I가 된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는 A와 B가 역행렬 관계다 라고 알 수 있겠죠? 그랬을 때 행렬 B의 두 고유값의 곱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고유값을 람다 1, 람다 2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둘을 곱하라 라고 했는데 성질에 의해서는 고유치의 모든 고유치의 곱은 해당하는 행렬의 determinant다 라고 알고 계시죠? 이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와 B를 곱한 게 I라고 했으니까 양변에 제가 A의 역행렬을 곱했다고 생각하면은 얘는 B는 A의 마이너스 1, 즉 A의 역행렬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제가 determinant로 구한다고 보면은 B의 determinant는 A의 역행렬의 determinant와 같고 이거는 A determinant의 마이너스 1승과 같으니까 A determinant 분의 1 얘를 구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B를 구하지 않고도 A만 가지고 답을 낼 수 있겠네요. 그러면 A를 다시 한번 써보면 이렇게 될 거고 2x2 행렬이니까 A의 행렬식으로 구하면 마이너스 21 마이너스 마이너스 20이 되겠죠? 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그러면 얘를 역수 취하면 되니까 역수 취해도 마이너스 1이 되겠죠? 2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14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은 미적분학 문제인데요. 다음 주어져 있는 적분을 풀면 됩니다. 여기서는 제가 부분적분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 안에 있는 함수를 적분을 하게 되면은 2분의 1 x제곱 곱하기 lnx에다가 1과 2의 제곱을 대입해주면 되고 마이너스 integral 1부터 2의 제곱까지 2분의 1 x제곱 곱하기 x분의 1 dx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약분이 될 거고 앞에를 먼저 계산해 보면은 2분의 1에 2의 4승에다가 2가 나올 거고요. 1을 넣으면 ln 1 때문에 0이 되겠죠? 그리고 빼기 integral 1부터 2의 제곱까지 2분의 1 x dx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앞에서 이 2는 약분될 거고 다시 써보면 2의 4승 마이너스 뒤에 거를 적분해 보면은 4분의 1의 x제곱이 나올 거고 1부터 2의 2승까지. 자, 이거를 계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2의 4승 앞에 그대로 있었고 빼기 4분의 1의 가로 2의 4승 빼기 1이 되겠네요. 얘를 계산하면 4분의 3의 2의 4승 플러스 4분의 1이 됩니다. 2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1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번은 미적분학 문제인데요. 문장이 좀 길어서 어려워 보일 수도 있겠지만 잘 읽어본 다음에 정리해서 식을 세운 다음에 문제를 풀면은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긴 문장을 좀 읽어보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제조회사라는 데에서 기계 M과 N이라는 기계 두 개를 사용해가지고 S패널과 L패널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S패널은 4만원, L패널은 2만원이 든다고 하네요. M이라는 기계를 가지고 만들었을 때 S 하나 만드는데 6분, L 하나 만드는데 20분이 걸린다고 하고요. N이라는 기계로 S 패널을 하나 만드는데 30분, L 패널을 만드는데 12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산된 모든 패널이 모두 판매된다고 가정을 할 때 22시간 동안 생산한 패널로 얻을 수 있는 최대 매출은 얼마냐라는 문제인데요. 읽어보니까 단위가 좀 하나 안 맞는 것 같네요. 22시간, 6분, 10, 20분, 30분, 12분 각 다 모두 다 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22시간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22시간을 제가 분으로 맞추겠습니다. 22 곱하기 60분 이라고 두고 시간의 단위를 통일시켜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정리를 좀 해보면은 모두 판매됐다고 했고 몇 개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S패널을 제가 X개 만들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L 패널 Y개 만들어서 팔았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S 패널은 개당 4만원, L 패널은 개당 2만원 이라고 적혀 있었고요. 제가 이제 문제에서 물어봤던 거는 최대 매출이기 때문에 모두 다 팔았고 가격이 얼만큼 나왔냐로 식을 하나 세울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정보를 통해서 4x 플러스 2y 만큼 돈을 벌었는데 값을 모르기 때문에 제가 k라고 두겠습니다. 그리고 기계 M으로 제가 생산을 했을 때 S 패널 하나 만드는데 6분이 걸린다고 했었죠. 그러면 총 X개 만드는데 6X 분만큼 시간이 걸렸다는 거고, L 패널 하나를 만드는데 20분 걸린다고 했으니까 총 Y개 만드는데 Y 곱하기 20분만큼 시간이 걸렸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 둘을 더해서 M 기계 하나로만 저희가 만들었을 때 22 곱하기 60분이 걸렸다고 하니까 22 곱하기 60분, 이 전부 다 걸린 시간이 22 곱하기 60분이다 라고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중간에 우리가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 중간에 쉴 수도 있고 중간에 다른 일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안전하게 22 곱하기 60분보다 작거나 같다고 세팅을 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기계 N이라는 걸로 생산을 했다고 생각했을 때 S 패널 하나 만드는데 30분 걸린다고 했으니까 X개 만드는데 X 곱하기 30분 걸리는 거고, Y개를 만들었을 때 12분 걸린다고 했으니까 하나 만드는데 12분 걸린다 했으니까 Y개 만들면은 Y 곱하기 12분만큼 걸리겠죠. 총 걸린 시간 더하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22 곱하기 60분이 걸린다라고 알 수 있겠네요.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두 식을 가지고 x, y를 구해서 여기에 대입해서 얼만큼 돈을 벌었는지 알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거는 한쪽으로 잠깐 치워두고 이 두 식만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를 위해서 위에 있는 식을 1번, 밑에 있는 식을 2번이라고 두겠습니다. 그리고 약분을 좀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약분을 좀 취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에서 2로, 양변 2로 약분을 해주면 3, 10, 30으로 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식에서 3으로, 아니죠, 6으로 약분을 하면은 5, 2, 10으로 둘 수 있겠네요. 그러면 좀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식을 3x 플러스 10y가 22 곱하기 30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할 수 있고, 두 번째 식을 5x 플러스 2y가 22 곱하기 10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제가 두 번째 식에서 5를 곱한 다음에 첫 번째 식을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은 25x 플러스 10y가 22 곱하기 10 곱하기 5 이렇게 될 거고, 1번식을 그대로 쓰고 그 상태에서 계산을 해보면 빼보면은 22x가 22 곱하기 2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할 수 있겠죠? 양변에 22로 약분을 하면은 x는 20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를 통해서 x의 최대값은 20이다 라고 알 수가 있겠네요. 좀 이쁘게 적으면 x의 최대값이 20이다 라고 적을 수가 있겠네요. 자, 잠시 옆으로 치워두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x를 구했으니까 1번식에다가 x 20을 대입해서 y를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30 곱하기 20 플러스 10y가 22 곱하기 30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10으로 약분을 해보면은 이렇게 될 거고요. 6 플러스 y가 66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했으니까 y가 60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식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y의 최대값이 60이다 라고 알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 정보와 이 정보를 활용해서 나온 값을 여기 식에다가 넣으면은 최대 매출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x의 최대값 20, 20, y의 최대값 60을 요 식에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보면은 4 곱하기 20 플러스 2 곱하기 60을 계산하면은 총 200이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 이 200이 최대 매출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정답 3번 골라주시면 됩니다.